네, 안녕하십니까. 제주중앙여자고등학교 교사 김주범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공이삼 학년도 의약학 계열 입학 전형에 대해서 살펴볼 텐데요. 이번 시간은 의학 계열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공이삼 학년도 의학 계열 모집 규모를 살펴보면 서울에서 총 팔백육십육 명으로 이십팔 점 칠 퍼센트의 비율로 학생들을 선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수도권은 백이십구 명, 지방에서 이천이십 명, 총 삼천십오 명의 규모로 학생들을 선발하고 있습니다. 어, 서울 수도권에 비해서 지방 학생들의 모집 규모가 굉장히 많은데, 이는 지역별 의료 인력 균형적인 양성을 위해서 수도권에 집중되지 않으면서 지방권 소재 대학의 선발 비중이 높은 것이 특징입니다. 어, 서울에 있는 의대에서는 서울대, 연대, 고려대, 가톨릭대, 성균관대, 경희대, 이화여대, 중앙대, 한양대 등 총 아홉 개 대학이 있습니다. 의대 전형별 선발 인원을 살펴보면 먼저 학생부 교과 전형, 학생부 종합 전형, 논술 위주 전형의 총 세 개의 전형으로 수시 모집으로 학생들을 선발하고 있고요. 그리고 정시 모집으로 해서 학생들을 총 삼천십오 명을 선발하고 있습니다. 특히 수시 모집을 보면 학생부 교과 전형에서 이십구 점 팔 퍼센트의 비율로 학생들을 팔백구십구 명을 선발하고 있고, 학생부 종합전형으로도 칠백구십 명의 이십육 점 이 퍼센트의 학생들을 선발하고 있습니다. 논술 위주 전형으로는 사 퍼센트밖에 안 되는 학생들 백이십팔 명을 선발하고 있고, 정시 전형이 나머지 모든 전형에서 가장 큰 비율로 학생들을 선발을 하고 있습니다. 천백구십팔 명이나 되는 학생들을 선발을 하고 있습니다. 이는 한국대학교육협의 발표 전국대학 정시 비중에서 평균 이십이 점 영 퍼센트인데 이와 비교했을 때 두 배에 가까운 수치이기 때문에 많은 학생들이 정시를 통해서 의대에 진학하려는 학생이 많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먼저 수시, 정시, 전형별 모집 인원 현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서울에서는 가톨릭대, 경희대, 고려대, 서울대, 성균관대 아홉 개 대학이 있는데, 먼저 서울에 있는 의대의 특징을 살펴보면 학생부 종합전형으로 학생들을 많이 선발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특히 서울대랑 성균관대는 학생부 교과전형 학생들을 선발하지 않고 학생부 종합전형으로만 이 많은 학생들을 선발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서울 지역에 있는 대학들을 볼 때 학생부 종합전형에서 많은 학생들 이렇게 선발함을 볼 수 있겠죠. 그리고 인천 경기에서도 학생부 종합전형으로 수시 모집에서는 학생부 종합전형으로 학생들을 선발함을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지방대학에 갈수록 이와 반대되는 대학들을 많이 볼 수 있을 겁니다. 대다수의 대학들이 지방대학에서는 학생부 교과 전형으로 많은 학생들을 선발하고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특이한 점이 연세대 미래 캠퍼스 같은 경우에는 학생부 종합전형으로 삼십육 명의 학생들을 선발하고 있는데, 이 연세대 미래 캠퍼스 같은 경우에는 제주도 학생들이 학생부 종합전형으로 준비해서 의예과에 진학하는 학생들이 지원을 할 때 이 연세대 미래 캠퍼스에 많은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림대, 지방대학에서 삼룡이라 불리는 한림대 의예 같은 경우도 학생부 종합전형으로 이렇게 학생들을 선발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방의대더라도 학생들이 많이 가고자 하는 대학에서는 보통 학생부 종합전형으로 학생들을 선발하기 때문에 제주 지역 학생들은 어, 의대 중에서도 규모가 큰 의대에 진학을 하기 위해서는 학생부 종합전형을 준비하는 게 필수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건양대, 을지대, 충남대처럼 지방의 이런 대학들은 학생부 종합보다는 교과 전형으로 이렇게 많은 학생들을 뽑고 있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여기도 보면 단국대 천안 캠퍼스도 여기 보면 학생부 종합전형으로 열다섯 명 학생들을 모집하고 있는데, 이런 대학도 유심히 지켜보고 있다가 학생부 종합전형을 준비하는 학생들은 이 대학에 지원을 하는데 좀 눈여겨볼 만합니다. 그리고 순천향대 같은 경우도 을지대와 마찬가지로 학생들이 굉장히 많이 선호하는 대학 중에 하나인데, 학생부 종합전형보다는 학생부 교과 전형으로 학생들을 많이 선발함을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학생부 종합전형 준비하는 학생도 열세 명의 학생들을 모집하고 있지만, 그래도 제주도 학생들 같은 경우에 순천향대를 좀 눈여겨보면서 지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작년부터 실시하는 건국대 글로컬 대학에서도 이제 수시 모집으로 학생부 교과 전형과 학생부 종합 전형 학생들을 이렇게 선발을 하고 있고요. 그다음 충북대, 뭐 경북대, 계명대 이런 대학에서 학생부 교과 전형으로 이렇게 지방에서는 학생들을 많이 선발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나머지 대학들 지방들 보더라도 고신대, 동아대, 부산대, 경상대, 인제대 이렇게 있는데, 좀 눈여겨볼 게 이제 울산대, 이 울산대학교가 있는데 울산대학교는 학생부 종합전형으로 이렇게 학생들을 선발을 하고 있고 또 논술 전형으로도 학생들을 선발하고 있습니다. 울산대학교 같은 경우에는 어, 지방에 있지만 이제 메이저 의대에서 서울대, 연세대, 그 다음에 성균관대, 울산대, 가톨릭대학교에서 총 다섯 개 대학이 메이저 빅파이브라 얘기할 만큼 매우 좋은 의대라고 사람들이 말을 하고 있고, 특히 울산대에 진학하려는 학생들도 제주도에서 꽤 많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인제대학 같은 경우에도 오십육 명의 학생들을 학생부 교과 전형으로 선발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전남대, 조선대, 원광대, 전북대, 제주대 있는데, 특이한 점은 원광대에서는 학생들을 선발할 때 학생부 종합전형으로만 이제 선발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제주대 같은 경우에는 학생부 교과 전형으로만 학생들을 선발하고 있습니다. 의예과 모집 인원을 다시 한번 정리하자면, 이제 전형별로는 학생부 교과 전형이 작년보다 오십팔 명이 늘어나서 팔백구십구 명을 모집을 하고 있고, 학생부 종합 전형은 삼십칠 명이 감소해서 칠백구십 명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아까 보시다시피 상위권 의대 같은 경우는 대부분 학생부 종합 전형으로 학생들을 선발하기 때문에 어, 높은 내신과 더불어 이제 서류 준비도 굉장히 꼼꼼히 잘해야 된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또 지방의대로 갈수록 학생부 교과 전형으로 뽑는 대학이 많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럼 이, 올해 이공이삼 학년도 의예과 모집인원의 변수는 그럼 제주 지역에서 뭘까? 큰 특징이 이 지역인재 전형이 사십 퍼센트까지 확대된다는 것입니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어, 제주대학교처럼 제주대학교 지역인재 전형, 교과 전형으로 선발하는 이런 모집 단위에서는 다른 지역 학생들은 지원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지역인재를 운영하는 대학이 스물여섯 개 대학이나 되기 때문에 이 중에서 육백팔십 명이나 인원으로 지역인재 전형 학생들을 선발하고 있습니다. 이는 전체 모집단에서 굉장히 큰 인원으로 제주 지역 학생들은 이 지역인재 전형 때문에 제주대 이외의 다른 대학을 지원할 때 굉장히 제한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예를 들어서 경북대 같은 경우에는 일반 종합전형, 논술전형, 그 다음에 지역 교과전형, 지역 종합전형을 이렇게 학생들을 수시 모집으로 선발하고 있는데, 제주도에서 제주 지역 학생을 지원할 수 있는 전형은 이 모집 단위밖에 안 됩니다. 이 지역에 붙은 지역 교과 전형, 지역 종합 전형에는 지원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수시 모집 인원에서 굉장히 많은 인원을 경북대에서 뽑지만 실질적으로 제주 지역이 지원할 수 있는 인원은 종합전형 스물두 명, 논술 열 명밖에 안 됩니다. 부산대 같은 경우에는 백이십오 명을 모집하지만 수시 전형에서 제주 지역 학생이 한 군데도 지원을 할 수가 없어요. 다 지역 인재로만 학생들을 선발하고 있습니다. 이런 것처럼 지역 인재 전형은 제주 지역 학생들이 제주대를 제외한 다른 육지대학으로 지원을 할 때 굉장히 불리함을 알 수 있습니다. 원광대 같은 경우도 학생부 종합전형 선발을 하긴 하지만 이렇게 지역 종합, 전북, 전남 이렇게 나눠서 학생들을 선발하고 있기 때문에 제주 지역 학생들이 지원할 수 있는 전형은 이십육 명밖에 안 될 이 전형에만 지원을 해야 돼요. 그래서 제주 지역 학생들이 지원할 수 있는 이공이삼 학년도 수시 모집 선발 인원을 따로 알아봐야 됩니다. 이 때문에 작년 같은 경우는 학생부 교과 전형이 사백이십육 명이 지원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올해는 더 감소했어요. 삼백팔십칠 명. 지역 인재가 더 확대됐기 때문에 훨씬 많이 줄었습니다. 아까도 얘기했지만 학생부 교과 전형은 지방대에서 많이 뽑기 때문에 지방에 있는 의대들은 다 지역 인재 전형이 있어서 이렇게 학생부 교과 전형이 대규모로 축소됨을 알 수 있습니다. 또 학생부 종합 전형은 육백십팔 명에서 오히려 여덟 명이 조금 늘어났어요. 그래서 제주 지역 학생들이 의예과를 진학하고 싶다 하면 학생부 교과 전형으로 들어가기보다 학생부 종합 전형으로 들어가는 게 오히려 더 맞을 수 있겠죠. 그리고 논술 전형으로는 백팔 명의 학생들이 있는데 어, 논술 전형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재수생, N수생들이 많이 시험을 보기 때문에 재학생들 측면에서 매우 불리해요. 따라서 제주도 학생들이 육지에 있는 대학들의 의예과에 진학하는 학생들을 보면 대다수의 학생들이 이 학생부 종합전형으로 지원해서 합격해서 그 대학에 다니고 있습니다. 그리고 특징으로는 제주대 지역 인재가 작년에 여섯 명에서 올해 일곱 명으로 한 명이 늘어났습니다.
먼저 제주 지역 학생들이 지원할 수 있는 서울 지역의 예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톨릭대학교는 학교장 추천 전형이 있고 지역 균형 교과 전형이 있습니다. 그래서 모집 규모는 스물다섯 명, 열 명 이렇게 되는데 차이가 뭐냐면 단계별 선발이냐 일괄 선발이냐 이 차이가 있습니다. 수능 최저학력 기준은 단계별 선발일 경우에 세 개 영역 등급 합 사 이내로 과탐 두 과목 평균을 했을 때 만약에 일 점 오 등급이면 절사해서 일 등급으로 반영해서 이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적용하게 됩니다. 누구나 다 쓸 수 있는 게 아니라 이 학교장 추천 전형은 이렇게 학교별로 고교별로 이렇게 지원할 수 있는 인원을 제한하고 있습니다. 지역균형 교과 전형 같은 경우에는 일괄 선발 전형에서 학생부 교과만으로 학생들을 선발하기 때문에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조금 높음을 알 수 있겠죠. 그래서 네 개 합 오 등급 이내고 과탐 두 과목 평균에서 마찬가지로 절사해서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반영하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지원 기준도 보면 이천십오 년 이월 이후, 이후에 졸업한 학생들 대상으로 고교 추천을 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 경희대학교에서 지균 교과 전형으로 열한 명의 학생을 선발하는 이 전형이 새로 생겼습니다. 여기 보면 학생부로만 학생들을 선발하는 게 아니라 이 교과 종합평가라는 게 새롭게 반영이 됩니다. 이 교과 종합평가는 뭐냐면 어, 교과에서, 교과에서 그 학생이 들은 교과목이 뭔지, 교과목이 뭔지, 그리고 세특을 평가를 하게 됩니다. 다른 영역을 보는 게 아니라 교과 이수 단위 정도와 세특을 바라보고 교과 종합평가를 가기 때문에 가톨릭대학교처럼 학생부 교과 백으로 선정했을 때는 일렬로 나열하는 거지만 이 서류라는 세특이 들어가기 때문에 자신이 아무리 내신이 좋더라도 세특과 교과 이수에 따라서 합불이 갈릴 수 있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리고 지원 기준을 보면 본인이 다니는 고등학교에서 오 퍼센트 이내에 드는 학생들이 추천을 받아서 지원할 수 있습니다. 어, 그리고 똑같은 대로 네오 르네상스 전형이 있는데 어, 가장 큰 많은 모집 인원을 선발하고 있어서 오십오 명이나 됐었는데 지균 교과가 생기면서 어, 인원수가 사십 명으로 감소했습니다. 단계별 평가고요. 어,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요구하고 있지 않습니다.
고려대학교 같은 경우에는 교과전형, 종합전형, 계열적합 종합전형에서 학교 추천 교과전형 같은 경우는 교과 팔십에 서류 이십, 학업 우수 종합전형 같은 경우에는 단계별로 학생들을 선발을 하면서 일 단계에서는 서류 백으로 육 배수, 그리고 이 단계에서 면접을 통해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계열적합형은 특징이 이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없어요. 음. 그럼 제주도 학생들이 많이 지원하는 곳은 어디냐? 이 학생부 교과전형 고려대에서 이 학교 추천 전형으로 많이 학생들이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높은 최-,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요구되기 때문에 어, 특히 고려대학교를 지원하고자 하는 학생들은 무엇보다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충족하는 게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서울대 같은 경우는 지역균형 전형과 일반 전형으로 나뉘는데 지역균형 전형이 작년도에 비해서 두 명이나 더 늘었습니다. 그리고 이 배수에서 삼 배수로 확대가 됐습니다. 그래서 재학생이고 가장 뭐 학교에서 이 추천을 받을 수 있는 학생들이라면 이 서울대 지역균형 전형을 도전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또 일반 전형 같은 경우에는 수능 최저학력 기준 요구하지 않지만 어, 많은 좋은 학교들에서 많은 학생들이 서울대 의예과를 가고 싶어 하기 때문에 굉장히 치열하고 일 단계에서도 이 배수 선발이기 때문에 인원수도 대폭 감소를 했고 작년에 비해서 매우 치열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성균관대도 마찬가지로 학과 모집 종합전형으로 스물다섯 명에서 이십 명으로 이렇게 줄었습니다. 연세대 작년부터 생긴 교과 추천형 전형에서 스물두 명의 학생들을 모집하는데 일 단계에서 오 배수로 학생들을 선발을 하지만 이 단계에서 면접 사십 퍼센트를 반영해서 학생들 선발을 합니다. 특히 면접 사십 퍼센트의 비중이 매우 크고 그다음에 일 단계 교과 백으로만 오 배수 학생들 잘라내기 때문에 어, 최상위권 학생들이 지원할 때 많이 좀 고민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이 학생부 추천형으로 쓸지 아니면 종합전형으로 쓸지 많이 고민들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화여대 같은 경우에는 일괄 선발 전형으로 이렇게 뽑고 있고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굉장히 높음을 알 수 있습니다. 중앙대, 한양대 이렇게 있는데 어, 한양대학교도 작년에 비해서 삼십육 명에서 삼십구 명으로 인원이 증가하긴 했지만 특징은 이제 한양대 같은 경우는 학생부 종합평가를 통해서 선발하고 있지만 어, 많은 학생들이 한양대에 지원하지만 제주도에서는 조금 많이 힘들어하는, 합격 여부가 많이 힘들어하는 대학 중에 또 하나입니다. 중앙대도 마찬가지예요. 중앙대 같은 경우는 다빈치 전형 탐구형으로 이렇게 나눠서 하지만 모집 인원 자체가 너무 적기 때문에 어, 제주도 학생들이 지원을 잘 안 하는 경향이 좀 있습니다.
다음 마지막 지방이지만 메이저 의대인 울산대학교 여기 넣었는데 학생부 종합전형을 열네 명을 이렇게 선발을 하고 있습니다. 특이한 점은 일 단계가 오 배수로 해서 서류평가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매우 세요. 세 개 합 삼 이내에서 과탐 두 과목 평균, 그래서 이렇게 반영을 하고 있는데 어, 세 개 영역에서 각각 일 등급이 이렇게 나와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높은 최저학력 기준이고, 그래서 고려대를 쓰는 학생이, 고려대를 쓰는 학생이 이 울산대와 비교해서 내가 어디를 지원했을 때 합격이 가능할까를 많이 저울질해서 학생들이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고려대와 울산대는 울산대가 더 메이저 의대로 취급받긴 하지만 수능 최저학력 기준 때문에 고려대와 울산대를 서로 비교해서 지원하는 모습을 좀 볼 수 있습니다. 경기 인천 지역을 살펴보면 가천대, 아주대, 인하대 이렇게 있는데 어, 여기 가천대 종합전형과 지금 교과를 보면 이 배수가 굉장히 높아요. 일 단계에서 학생들 선발하는 배수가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가천대학교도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매우 높기 때문에 어, 내신이 살짝 내가 높지 않다, 하지만 의예과를 좀 지원해보고 싶다는 학생들은 어, 많이 가천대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내신이 조금 낮더라도 일 단계는 합격해서 이제 면접까지 보는 학생들도 볼 수 있는데 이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매우 높기 때문에 준비를 잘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아주대 같은 경우는 에이스 종합으로 이십 명, 그리고 인하대도 인하미래인자 지균 교과를 학생들을 선발을 하고 있습니다. 자, 지방의회 중에 삼룡이라고 있습니다. 삼룡이에서 순천향대, 인제대, 한림대 이렇게 세 가지가 이렇게 있는데 어, 특징을 보면 이제 일 단계 배수 뽑는 인원이 좀 많아요. 많고, 그리고 인제대 같은 경우 학생부 교과 전형이지만 교과 전형이나 면접의 비중이 매우 큽니다. 이 면접 비중이 매우 크고, 한림대 같은 경우에는 스물세 명의 학생들을 선발하고 있고 수능 최저학력 기준도 세 개의 등급합 사 이내에서 어, 두 과목 과탐으로 만약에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맞추는 학생들이라면 이 두 과목 평균이기 때문에 어, 다른 대학들처럼 꽤 높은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요구하는 걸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순천향대 같은 경우에는 수능 최저학력 기준도 없을 뿐더러 이 학생 선발에 있어서 매우 적은 학생들 선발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많은 학생들이 좀 지원할 때 꺼려 하지만 종합전형 준비가 잘 돼 있는 학생이라면 제주도에서도 합격한 케이스가 있기 때문에 많은 학생들이 좀 눈여겨볼 만합니다. 그다음 지방거점 국립대 이렇게 있는데, 지방거점 국립대학들은 어, 학생부 교과 전형으로 많이 선발하는데 이렇게 종합 전형으로도 선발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하지만 인원이 되게 적어요. 종합 전형은 이렇게 세 명 이 정도인데 교과 전형 같은 경우는 열 명 이런 식으로 해서 보통 지방거점 국립대부터 해서 지방대는 학생들이 교과 전형으로 많이 지원하는 경향을 볼 수 있습니다. 제주대 같은 경우는 특히 일반 교과, 지역 교과에서 작년에 비해서 한 명 늘어난 일곱 명을 뽑고 일반 교과로는 열세 명이 뽑는데 제주도 학생들은 대다수의 학생들이 지역 교과로 이렇게 지원해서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다른 학교에 비해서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높지가 않아요. 높지가 않아서 어, 육지에 있는 다른 고등학교 학생들이 이 일반 교과로 지원을 했을 때 이 교과 내신이 굉장히 높습니다. 굉장히 높기 때문에 보통 제주 지역 학생들은 이 제주도 학생들만 경쟁할 수 있는 지역 교과 전형으로 지원해서 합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눈여겨볼 게 전북대학교 일반 교과에서 스물아홉 명 엄청 많이 뽑고 있는데 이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굉장히 높아요. 굉장히 높아서 많은 학생들이 수능에 이 강점이 있는 학생들은 어, 전북대 의예과를 많이 교과전을 지원하고도 있습니다. 그리고 충남대, 충북대 이렇게 했는데 학생부 종합전형 인원이 굉장히 작습니다. 인원이 굉장히 적고 충남대 같은 경우는 교과 전형으로도 많이 쓰고 있고 이 종합전형으로도 이렇게 지원을 하고 있는데 보통 제주도 학생들은 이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높은 쪽으로 조금 지원을 하고 있어요. 나머지 지방 의대도 살펴보면 보통 이렇게 건양대처럼 이 최저 학력 기준이 높은 대학들을 학생들이 눈여겨보면서 이게 계명대 이렇게 지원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단국대 같은 경우에도 아까 주목을 좀 해볼 만한데 학생부 교과전과 서류평가로 삼 배수를 일단 선발을 하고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적용해서 학생들을 선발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동국대 참사랑 종합 같은 경우에는 오 배수로 해서 이것도 수능 최저학력 영어를 빼서 국수 과탐으로 해서 등급합 사 이내 이렇게 됩니다. 특히 고신대 같은 경우에는 이 인문계 학생도 지원이 가능합니다. 인문계 학생도 지원이 가능하다는 걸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 다음에 연세대 원주 여기도 많은 학생들이 눈여겨보고 있는데 특히 학교생활 우수자에서 종합전형을 많이 생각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육배수 모집을 하고 있고 수능 최저가 굉장히 높습니다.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굉장히 높고 그 특징이 수능 전 면접을 보기 때문에 좀 다른 의대에 비해서 경쟁률이 좀 낮은 편입니다. 그래서 연세대 학교생활 우수자 전형은 종합전형 준비하는데 수능에 강점이 있고 자신 있는 학생들이면 좀 지원을 해볼만 합니다. 그리고 영남대 같은 경우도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굉장히 높죠. 그래서 여기도 많은 학생들이 내신 등급이 낮은 학생들이 좀 지원을 해서 합격을 기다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리고 특히 조선대 같은 경우는 인원수가 굉장히 많이 줄었어요. 이십 명 감소해서 그 수능 최저학력 기준도 완화됐기 때문에 예전만큼 뭐 조선대 일반 전형이 뭐, 뭐 컷이 일 점 오였다. 하지만 올해부터는 이런 내신이 절대 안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많이 올라갈 것으로 이렇게 예상이 됩니다. 어, 전형별 준비된 학생부 교과 전형은 내신 성적에 따라서 당락이 결정되기 때문에 일단은 지원자 학생부 평균 등급이 매우 높아요. 높기 때문에 예를 들어 강원대학교 같은 경우에는 교과 전형 학생부 평균 등급 일 점 영구, 최저 등급 일 점 이만큼 굉장히 높습니다. 그리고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적용하는 곳이 대다수이고 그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매우 높기 때문에 마지막까지 수능 준비를 잘 해야 됩니다. 그리고 견, 건양대 일반 학생 면접, 연세대, 가천대, 뭐 가톨릭대 이런 데서는 면접이 있기 때문에 면접 준비도 잘해야 됩니다. 종합전형으로 만약에 의예과를 준비하고 싶다면 일단 충남대, 한양대, 뭐 경북대 등 이런 대학들 제외하고는 모두 면접이 있습니다. 특히 면접 방식이 엠엠아이라 해서 다중 미니 면접으로 이제 면접 시간이 한 오십 분 정도 되는 이런 면접 고사실에서 각각 십 분씩 유형에 따라서 면접을 치르는 다중 미니 면접이 있습니다. 특히 엠엠아이 면접은 딜레마나 갈등 상황 이런 것들을 분석해서 짧은 시간 내에 본인만의 근거를 통해서 논리적으로 답변하는 면접이기 때문에 준비가 철저히 해야 됩니다. 자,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